여러분, 오늘 숙제는 집에 가서 예절이 무엇인지 알아오기예요. 우리 순둥이 공부도 잘하고 착하고 모든 학생이 우리 순둥이 같았으면 좋겠어요. 순둥이 숙제 잘해와라.
네.
아, 시원해. 여보, 나 이쁘지? 몸매도 좋고 행복한 줄 알아. 당신은 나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뭐 가슴도 작은데 브래지어까지 할 필요 있냐? 배랑박에 껌 두 개 붙어가지고. 절벽, 건프도 두 개.
아우, 병신.
개새끼. 내가 언제 당신 팬티 입는다고 뭐라 합니까? 번데기, 화나도 팔 센티미터, 앞으로 나란히, 토끼.
이 씨발년이.
야야, 그만하자.
아빠, 예절이 뭐예요?
뭔 절? 만우절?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법강사입니다.
자네가 예절로 유명하다는 법구인가?
아, 네.
학교에서 예절을 배워오라고 숙제를 내줘서 이렇게. 아니 근데 벅씨가 있나?
복씨는 없습니다. 법가입니다.
벅씨나 법가나.
아닙니다. 씨를 쓰면 쌍놈이고 가를 쓰면 양반이지요. 예를 들면 식당만 봐도 김가네 식당 그러지 김신의 식당 하는 거 봤습니까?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런데 법가가 유명한 인물이 있나?
많지요. 아주 많습니다. 역사를 기록하는 놈들이 자기네 가문을 알리기 위해서 전부 다 자기네 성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잔머리 굴리는 쪽으로는 벅시열, 벅약용, 벅이, 벅황 이 정도만. 아, 김구 선생도 사실은 법가입니다. 저하고 이름이 같지요.
또 법보다 주먹이 앞선 쪽으로는 벅순신, 벅감찬, 벅보고, 벅지문덕 장군 등등 겁납니다. 지금도 부르면 떼거지로 달려옵니다. 저는 전국구입니다.
아, 그래? 내가 제대로 찾았군. 이리 오너라. 우리 집에 십칠 대 독자네. 외동아들이야. 예의 범절을 좀 가르쳐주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제 전문입니다. 우선 돈부터. 저는 선불입니다.
거 성미도 급하긴 두둑히 넣었네.
아가, 공부하러 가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 이거 백 점짜리야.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 저거 저거. 네. 너 죽을래? 한번 눌러봐. 죽나 안 죽나?
어머, 오빠?
시발년. 인연이 또 시작이네.
아, 오빠 오늘 죽여줘.
여가 여관이냐? 죽이게? 이 참년아?
이리 와, 오빠.
미친년. 좋다. 이 요사스런 년아. 시벌을 것.
넌 누구냐?
뭐? 이건 또 뭐여? 난 법구다.
벗었다고? 변태 새끼야?
네 애비다. 씹새끼야.
조용히 하고 꺼져 이 자식아. 아니면 이리 오던가?
내가 불이냐? 개새끼야? 꺼지게. 너희 연놈들 둘이 한꺼번에 다 덤벼. 씨발놈들아. 야, 수업은 다음에 하자.
아, 아,
뭐? 조카, 씹새끼야.
빨리 와 이 자식아.
거기서 기다려. 아가리 닥쳐!
자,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숙제 다 했어요? 순둥이부터 얘기해봐. 예전에 뭐가 있지?
시발년.
뭐? 무슨 소리야?
인연이 또 시작이네?
너 죽을래?
여기가 여관이냐, 이년아? 죽이게? 참년.
너 이리 와.
미친년. 좋다. 이 요사선은 잡년아. 씨발아 끝.
내가 너를 그렇게 가르쳤니? 그렇게 가르쳤어?
그래, 씨발년아. 그렇게 배웠다. 쇼하고 있네. 미친년. 벼랑방에 껌 두 개 붙어가지고, 이씨. 절벽. 건포도 두 개.
이 선생, 무슨 일이에요? 너 누구냐?
원래? 이건 또 뭐여? 나 벗구다, 개새끼야.
법구가 누구야, 임마?
니 애비야, 씹새끼야.
조용히 하고 꺼져.
내가 불이냐, 자식아? 꺼지게.
너 죽을래? 어?
너희 연놈들 둘이 한꺼번에 다 덤벼. 씨발놈들아, 이씨.
너 계속 이럴래? 응?
좆까, 씹새끼야.
뭐?
자식, 번데기, 하나도 육 센티미터, 앞으로 나란히, 조루, 아이고.
너 안 되겠구나. 너 이리 따라와, 이 새끼야.
아가리 닥쳐, 이 새끼야. 뭐 보여주려고, 씨발놈아. 야, 수업은 다음에 하자.
너 욕을 어디서 배웠어, 임마?
벗구한테 배웠다. 씨발놈아.
법구가 누구야, 임마?
니 애비다고, 씹새끼야. 아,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나는 박사한테 과외도 받았는데.
그 뒤 순동이는 학교에서 볼 수가 없었다. 교무실에서 맞아 뒤졌다나 어쩌다나.